샬롬, 구월 이십일 맥체인 성경 읽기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사무엘하 십육 장은 초라한 다윗과 화려한 압살롬을 대조하죠. 시바가 다윗에게 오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의 시종입니다. 다윗의 무리들이 먹을 음식을 가득 가지고 와서는 므비보셋은 자신이 왕이 될 생각으로 여기에 오지 않았다고 모함하죠. 시므이라는 사람은 지나가는 중에 다윗을 저주합니다. 아비새가 죽이고자 했으나 다윗이 만류하죠. 그 와중에 압살롬이 당당하게 예루살렘에 입성합니다. 그리고 거짓으로 항복한 후새를 받아들이죠. 아히도벨은 천하의 계략가였죠. 다윗의 후궁을 모두 차지해 압살롬이 온 백성들에게 다윗과 같은 왕이 되었다는 사실을 알리도록 합니다. 당장에는 압살롬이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죠. 반면 다윗은 모든 것을 잃은 것처럼 보입니다. 다윗이 모든 것을 잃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윗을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승부는 사람의 계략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최종적인 승리를 좌우하십니다. 지금의 상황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날마다 주님께 충성을 바치며 사시기 바랍니다. 고린도후서 구 장은 연보의 몇 가지 원칙을 가르치죠. 바울은 미리 연보를 준비할 수 있도록 사람을 보낸 것이라고 말하죠. 연보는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죠. 억지로 하지 말아야 합니다. 즐겁게 낼 수 있는 수준에서 해야 하죠. 하나님은 능히 모든 은혜를 넘치게 하십니다. 이와 같은 연보는 성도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해 줍니다. 또한 하나님께 영광이 되죠. 본문이 가르치는 연보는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헌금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지런히 나눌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 내게 내가 쓸 것보다 조금 더 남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족한 사람들을 위해 주신 겁니다. 남은 것을 가난하고 부족한 사람들을 위해 연보하시기 바랍니다. 에스겔 이십삼 장은 간음한 여인의 비유입니다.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죠. 이 두 자매는 하나님과 결혼했습니다. 그런데 오홀라, 곧 사마리아가 하나님과 결혼한 상태에서 앗수르와 연애를 했습니다. 결국 앗수르의 칼에 망하죠. 오홀리바, 곧 예루살렘은 오홀라보다 더욱 간음을 했습니다. 오홀리바는 바벨론에게 철저히 수치를 당하고 멸망을 당할 겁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은 이들에게 사형을 선고합니다.
이렇게 하신 이유는 다음과 같죠. 사십팔 절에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본보기로 삼아야 합니다. 그리고 경고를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 속한 사람이 우상을 섬기는 것은 간음죄를 짓는 것과 다를 바가 없죠. 시편 칠십 편과 칠십일 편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는 간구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가난하고 궁핍하니 하나님께서 속히 도움 주시기를 기도하죠. 특히 자신을 향해 아하 아하 하며 조롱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수치를 당하기를 바랍니다. 원수들이 다윗을 모해하려고 할 때 오히려 그들이 욕과 수욕으로 덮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반석이시요 요새시며 소망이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를 계속해 찬양합시다. 하나님께 끊임없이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입니다.